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 오늘은 솔로몬의 가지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 또 지혜의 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주신 달란트는 지혜입니다. 지혜는 어, 세상에 있는 모든 지식을 운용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지식을 백과사전이라, 백과사전이라고 하면 지혜는 챗지피티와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지식을 활용해서 우리에게 최상의 대답을 도출해내는 것이죠. 자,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왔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솔로몬의 지혜가 그만큼 놀랍기 때문이죠. 어, 우리나라 텔레비전 프로그램에 보면 어, 저명한 명사들을 초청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그분이 살아온 인생의 여정, 또 그분이 이루어놓은 어떤 성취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름대로 어, 그분들에게서 교훈을 얻고 또 배울 건 배우고 또 우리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죠. 자, 텔레비전으로 하는 것은 우리가 무료이지만 그, 어, 그 사람이 개최하는 세미나나 우리 그런 데 가면 돈을 많이 냅니다. 미국에서 워런 버핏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주식으로 성공한 사람이에요. 미국의 시골에서 태어났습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신문 배달하고 도너츠 가게에서 캐셔로 일하고 이분이 그런 일을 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월가에서, 뉴욕에 가면 월스트리트라고 하는 월가가 있습니다. 거기에 증권거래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 보니까 아침에 장이 아홉 시에 딱, 어, 미국은 아홉 시 반인가 아홉 시 반에 딱 열면 그냥 컴퓨터로 손 몇 번 돌렸는데 돈을 우리나라 돈으로 몇 천만 원에서 몇 억을 순식간에 버는 거예요. 거기에 이 사람이 매료되기 시작해서 주식을 공부하게 되고 주식을 통해서 자기도 셀 수 없는 돈을 번 사람이 되었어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재산이 있으면은 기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에게 물려주면 거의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집을 가지고 있으면 자식에게 물려주면요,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미국에서 그 재산을 교회에다가 기부해요. 그러면 돈 전체 그대로를 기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재산, 자기들이 모은 재산을 이렇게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방법을 일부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자선단체, 교회, 고아원, 양로원 이런 것에다가 돈을 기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대로 백 퍼센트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기부 문화가 굉장히 발전했습니다. 워런 버핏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주면 거의 정부에서 다 가져가요. 그러니까 구십오 퍼센트를 기부재단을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자기 재산이 다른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한테 전달되는 그런 큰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아무리 우리가 배운 것이 없고 가방끈이 짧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한 가지만 있으면 그 사람은 일어날 수 있고요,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고요, 우리 자손들이 일평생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에 유명한 사람들의 이 연설을 듣기 위해서 돈을 지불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워런 버핏, 이 사람의 말, 말을 듣기 위해서 어, 이 사람과 식사를 한번 하기 위해서 돈을 얼마를 싸가지고 와야 되느냐? 한 삼억에서 오억을 싸가지고 와야 돼요. 이 사람과 식사 한번 딱 하기 위해서. 그 사람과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한 시간 식사를 하는데 삼억 정도를 주는 거예요. 뭘 이야기하냐? 자기 일평생 어떻게 주식으로 성공했는지를 비밀을 한 시간 동안 가르쳐준대요. 그 한마디 얻으려고 삼억이라는 돈을 들고 가는 거예요. 자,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으면 사람들은 자기 손에다가 금, 은, 세상의 진귀한 보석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솔로몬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에 대한 말씀이 우리 이십사 절에 나왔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이십사 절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자, 사람들이 솔로몬의 말을 듣기 위해서 금그릇, 은그릇, 의복, 갑옷, 향품, 말, 노새, 자, 이런 거를 한 해만 가져온 게 아니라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이 말은 매년 그 많은 사람들이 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왔는데 매년마다 벌어들이는 수익이 일정하더라는 거예요. 즉 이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이 솔로몬이 일종의 이 수강료를 받는 거죠. 그 돈을 지금 걷어들이는데 그게 불규칙한 게 아니라 정규적으로 규칙적으로 걷어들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 남방 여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러면 남방 여왕은 어, 남방이라고 하는 제국이라고 그랬지요. 제국의 여왕이니까 가지고 있는 재산도 많고 돈도 많았겠지요. 그러면 이 여자는 얼마나 많은 돈을 솔로몬에게 바쳤는가 한번 보실까요? 자, 위로 쭉 올라가셔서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자, 구 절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아멘. 자, 솔로몬에게 드렸던 그 이 선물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정도의 재산을, 이 선물을 드렸는데, 자, 이 구절에 뭐라고 했냐면 금 백이십 달란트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 현재 돈 가치로 계산을 하면 육천육백억이에요. 자, 일 달란트는 무게라고 그랬는데 삼십사 킬로그램이라고 그랬죠. 금 한 돈은 삼 점 칠오 그램이에요. 그래서 삼십사 킬로그램을 삼 점 칠오 그램으로 나누면 약 구천 돈이 됩니다. 구천 돈. 그러니까 그 한 달란트는 구천 돈이에요. 자, 우리가 요즘 금 한, 한 돈 시세가 육십만 원 합니다. 그럼 간단하죠? 구천 곱하기 육십을 곱하면 약, 어, 이 육천육백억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남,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한테 바친 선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도, 솔로몬의 지혜가 아무리 위대해도 세상에 육천육백억을 수강료로 지불한다는 것은 일단 비상식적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육천육백억을 갖다 줘도 이, 이 남방여왕의 재산이 이보다 훨씬 크겠습니까? 적겠습니까? 훨씬 컸, 컸었겠죠. 그러니까 이 남방이라는 제국이 얼마나 크고 돈이 많고 했는지를 그냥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금 백이십 달란트.
육천육백억을 솔로몬에게 갖다 줬습니다. 뭐를 듣기 위해서요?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즉 유명한 명사의 연설 한마디 듣거나 아니면 워런 버핏 같이 주식을 어떻게 투자해서 성공했는지 어떤 그런 비법을 듣기 위해서 이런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했다는 겁니다. 자, 스바 여왕이 했던 말을 우리가 유추해 봤을 때 이 여자분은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강하게 인식하고 있는 것을 그 입에서 나온 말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바쳤던 이 재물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입니다. 아, 마지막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무슨 말일까요? 스바 여왕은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어요. 그때 당시에 세계관은요, 북아프리카가 땅끝이고 이 지중해 끝이 땅끝이에요. 즉 북아프리카 모로코하고 포르투갈 사이에 있는 해협이 있습니다. 굉장히 얇습니다. 거기가 그때 당시 세계관으로 땅끝이었습니다. 지중해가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이 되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세계관에 맞춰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남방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한국의 유명한 우리 조용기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요, 이 유럽에서도 오고 미국, 캐나다에서도 오고 저기 호주에서도 오고 그 조용기 목사님 그 교회에 와서 설교 들으려고 사람들이 왔단 말이에요. 마치 그와 같이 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어요. 한 두 달, 석 달 걸리는 그 거리를 왔어요. 근데 왔는데 뭘 가져왔어요? 금을 백이십 달란트를 가져왔어요. 근데 금 백이십 달란트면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산 넘고 물 넘고 사막을 건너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왔단 말이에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그 먼 길을 왔습니다. 대단한 정성이죠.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나는 솔로몬보다 더 큰 사람이 여기 있다. 근데 왜 너희는 내 말을 들으려고 오지 않느냐 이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 예수님을 핍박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한테 아들이 어디 있어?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지 아들이 어디 있어? 자기의 생각에 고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예수님을 핍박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솔로몬의 지혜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솔로몬에게 지혜를 제공해 주신 그 당사자가 우리 주님이십니다. 사람들은 그거를 모르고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오지 않는 거예요. 왜요? 아니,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한테 아들이 어디 있어? 구약에 여호와 하나님이지 여호와 하나님 밑에 아들이 어디 있어? 자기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배척하는 그들에게 주님이 뭐라고 하셨느냐? 마지막 때 남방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심판한다. 왜요? 나는 인간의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말을 듣기 위해서 왜 너희는 가지 않느냐? 심판한다는 거예요. 우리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리라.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귀가 완전히 막혔어. 눈이 완전히 가려졌어. 눈이 완전히 가려져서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뒀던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눈에 눈곱, 눈에 이 뭐가 씌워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했습니다. 근데 그 눈에 씌워졌던 눈, 이 눈에 이 씌워졌던 그 껍데기가 언제 벗겨졌습니까? 다메섹 산상을 지나갈 때 그냥 삼 일 동안 눈이 완전히 소경이 장님이 됐어요. 삼 일 만에 다메섹에 들어가, 들어가서 삼 일 만에 이 기도하는데 갑자기 눈에 있는 것이 벗겨지고 예수님을 알아보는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마음을 활짝 열어야 됩니다. 마음 열지 않으면 재앙입니다. 저주입니다. 지옥입니다. 영원한 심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못 듣게 하는 존재가 누굽니까? 마귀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예수님을 인간적으로 보게 만들고 예수님을 내 고정관념에 집어넣어서 예수님을 보게 만듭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마치고 가장 먼저 가신 곳이 자기 고향 나사렛이었습니다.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이사야 말씀을 읽으시고 나서 복음을 선포하셨는데 나사렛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저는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의 형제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 여기 있지 아니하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 함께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했다 그랬어요. 예수를 배척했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낭떠러지로 밀기 위해서 낭떠러지까지 끌고 갔던 사람들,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그들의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겼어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해주시고 구원을 선포하고 싶었는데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그 자리를 떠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데 배척하고 하면 그럼 재앙이에요. 우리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롯의 두 사위에게 롯이 찾아가서 장인으로서 그들에게 구원의 소식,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이 성을 떠나야 된다. 여기 있으면 불벼락 맞아가지고 죽는다. 떠나야 된다. 떠나야 된다. 그 사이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농담으로 여겼어요. 농담. 장인이 미쳤다. 지금까지 그런 일은 없었다. 미쳤다. 갈라면 니네들이나 가라. 당신 딸, 당신들의 딸 필요 없다. 미친 아버지에게서 그 딸들이 나온 딸들이 뭐가 되겠느냐. 그냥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그 다음날 불과 함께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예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대할 때 정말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가 말씀을 읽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귀하게 받고 있는가? 내가 주옥 같은 말씀, 생명 같은 말씀, 솔로몬의 지혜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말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금 백이십 달란트를 챙겨가지고 사람, 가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이 귀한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아무리 거저고 공짜라고 해서 가볍게 여겨서 되겠는가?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 말씀을 정말 귀하게 받아들여요. 어저께 우리가 주일날 설교 때 나눈 말씀인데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새벽에 이제 네 시에 딱 집을 나오는데 경비실을 보니까 경비실에 불이 켜졌어요. 원래 대부분 불이 꺼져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오신 그 경비 아저씨가 불을 켜놓고 책상에 앉아서 뭐를 읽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서 자세히 가서 봤더니 성경책을 펴놓고 새벽 네 시에 성경을 읽고 있더라고요. 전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야, 정말 이 여러분 경비 일이 얼마나 힘듭니까? 아파트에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가셔야 되고 일이 있으면은 고쳐야 되고 힘들지 않습니까? 요즘 사람들이 똑똑해져서 또 경비 아저씨들 괴롭히잖아요. 그 와중에도 성경책을 펴놓고 정자세로 앉아서 성경을 읽는데 정말 너무 대단하다. 여러분, 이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심판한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땅끝에서 왔다는 거예요. 근데 왜 우리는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 공짜고 귀하고 성경이 흔해 터졌다고 해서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 되겠는가? 우리 마지막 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참으로 귀하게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시고 바로 내 앞에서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셔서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았고 운동력 있게 역사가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을 우리 솔로몬의 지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비교 대상도 안 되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참으로 귀히 여기게 하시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 심령 속에 받아들여서 말씀을 존중하고 말씀을 이 말씀을 우리 심령 속에 새겨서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신앙생활 감당해달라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호라시고 자브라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호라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금그릇 은그릇 보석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 스바 여왕은 땅끝에서 금 백이십 달란트를 들고 솔로몬의 말을 들으려고 찾아왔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흔하게 여깁니다. 가볍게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참으로 중하게, 참으로 귀하게, 우리 하나님 참으로 아무리 우리가 성경이 흔하고 말씀이 흔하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흔하게 생각해서는 아니 될 줄로 압니다. 우리 귀하신 말씀, 중한 말씀 우리 심령 속에 새기고 삶 속에서 순종하여 많은 말씀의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